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본 영상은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의 한국생활 조기 적응을 지원하기 위한 한국생활 안내 영상으로 여러분의 안정적인 한국생활 정착을 돕는 길잡이가 되어줄 거예요. 외국인이 한국에 입국하고자 할 때 필요한 절차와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. 외국인이 한국에 입국하고자 할 때는 유효한 여권과 법무부 장관이 발급한 사증을 가지고 있어야 해요. 다만 한국과 사증 면제 협정을 체결하였거나 무사증으로 입국이 가능한 경우라면 별도의 사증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입국이 가능해요. 여권 및 사증의 유효기간을 미리미리 확인해두면 체류기간 연장 등의 상황이 발생한 경우에 불이익을 받지 않을 수 있어요. 한국에 입국 후 90일을 초과하여 체류하게 되는 외국인은 90일 이내에 외국인 등록을 해야 하고, 외국인 등록증을 발급받은 후에는 외국인임을 증명하기 위해 반드시 지니고 다녀야 해요. 휴대 의무를 위반했을 때에는 100만 원 이하의 범칙금 처분을 받을 수 있어요. 일정 요건을 갖춘 외국인의 경우 각 체류 자격에 따른 서류를 구비하여 관할 출입국 외국인 관서에서 영주 자격을 신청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영주 자격을 취득하였다 하더라도 범법 행위 등의 특정 사유가 발생하면 영주 자격이 취소될 수 있답니다. 일정 요건을 갖춘 외국인의 경우 주소지 관할 18개 국적 업무 전담 출입국, 외국인 관서에서 귀화 허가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. 외국인을 위한 전자정부 홈페이지 정보마당을 참고하면 관할 출입국, 외국인 관서와 신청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대한민국에서 생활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들을 알아보았는데 궁금한 점들이 조금은 풀리셨나요? 다누리 포털 홈페이지 내 한국생활 안내를 통해 소개한 내용보다 더 자세한 정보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.